실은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킨다고 했지만은 그 속에 사랑이 없었습니다. 맨 정죄죠. “야, 나는 이렇게 사는데, 예? 저들은 죄인이고 저들은 그렇게 못 살아. 왜 그렇게 못 살아!” 하면서 정죄나 하는, 속에 사랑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구원 먼저 받아라 그 말입니다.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그러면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게 되면은 행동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말과 행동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이 안은 뭘로 깨끗이 합니까? 이 안에 무슨 중성세제를 넣어가지고 닦으면은 이 안이 깨끗하게 되겠어요? 이 마음, 이 안을 뭘로 깨끗하게 하겠어요? 성경 사도행전 15장 봅시다. 사도행전 15장입니다. 8절, 9절 보겠습니다. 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저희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거하시고 믿음으로 저희 마음을 깨끗이 하사 저희나 우리나 분간치 아니하셨느니라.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뭐예요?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저희 마음을 깨끗이 하사, 우리 안을 깨끗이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은혜, 그 사실을 내 걸로 받아들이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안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